자, 구백팔십 번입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차가 홀수가 되는 경우. 차가 홀수가 된다는 얘기는 일이 되는 경우, 뭐 삼이 되는 경우, 오가 되는 경우, 뭐 이런 식이 있을 겁니다. 자, 차가 일이 되는 경우는 이, 일. 자, 서로 다른 주사위니까 앞뒤가 바뀌면 다른 경우입니다. 이, 일, 일, 이, 이, 삼, 삼, 이, 사, 삼, 삼, 사, 오, 사, 사, 오, 육, 오, 오, 육 있죠. 자, 여기 열 가지가 있고 삼이 되는 경우는 사, 일, 일, 사, 오, 이, 이, 오, 육, 삼, 삼, 육, 여섯 가지가 있고요. 오가 되는 경우는 육, 일, 일, 육밖에 없어요. 그러면 열 가지, 여섯 가지, 한 가지를 더해서 총 열일곱 가지. 아, 요 두 가지죠. 총 열여덟 가지. 사 번이 답이 됩니다.